안녕하십니까. 헤드헌터 경력과 공직 면접관 경력을 가진 면달입니다. 제가 여기 올려드리는 내용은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실전을 바탕으로 한 내용입니다. 무엇을 배우든 가장 빠르게 배우는 방법은 전문가의 어깨에 올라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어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명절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면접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기존의 내용을 어떻게 보면 좀 정리한 내용이고요. 저는 한 20여 년 동안 헤드헌터 업무를 하면서 국내 기업, 외국계 기업, 신입에서부터 CEO까지 다 면접에 대해서 본 것에 대해서 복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공직 면접관으로서도 한 7년 동안 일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만이 합격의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쉽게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이라고 단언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질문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려드린 합격 사례는 작년하고 최근까지 합격을 했던 분들이 보내주신 메시지 그리고 상담 후감에 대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1번 자기소개. 자기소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첫 인상과 그 사람이 내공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면, 자신의 개요, 예를 들면 자신의 전공, 경험 이런 걸 살려서 귀사에 지원을 했다, 요 내용 들어가면 되고 두 줄. 그 다음에 장점, 공모전에 나가서 무슨 상을 탔다든지 아니면 학교 학과 프로젝트를 하는데 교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아서 학기 말에 대표로 발표를 했다, 이런 내용 사실이면 됩니다. 세 번째 포부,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귀사의 발전에 기여하고 저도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요 정도 하시면 되고, 요즘은 대부분 1분 소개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는 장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되겠죠.
지원 동기. 이것도 그냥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앞에 자기소개에 개요에 있는 부분을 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봐도 됩니다. 자신의 전공과 인턴 경험, 그리고 지원하는 회사나 포지션에 대한 관심, 흔적, 뭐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면 되고, 이 내용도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세네 줄 안쪽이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글을 쓸 때 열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막 8줄, 10줄 써서 외우고, 면접 볼 때 또 외웠던 게 까먹어서 머리 하얘지고 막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거꾸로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면 8줄, 10줄 말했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가점 주지를 않아요. 요지만 파악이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많이 할 필요 없고 요지만 얘기를 하고 또 면접관이 궁금하면 물어보니까 그때 답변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건 연설이 아닙니다. 대화입니다. 항상 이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장단점. 장단점. 이게 면접이라는 건 PR이죠. 어떻게 보면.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답변의 방식은 두 가지식으로. 예를 들면 장점. 저의 장점은 책임감입니다. 그 사례, 무슨 프로젝트를 할 때 제가 저한테 맡겨진 그 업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7일 동안 밤을 새서 해서 완수를 하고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런 사례. 단점. 단점 같은 경우는 너무 적나라한 단점은 별로 좋지가 않고요. 어떤 분들은 저의 단점은 게으른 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던데, 진솔하다는 거하고 그렇게 답변하는 거하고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경력자라고 할 때 저의 장점이 책임감이다 보니까 그 주어진 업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밤을 새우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에 무리가 와서 결국 회사에도 못 나가고 오히려 조직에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일을 할 때 제 업무 역량을 벗어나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받을 부분이 있으면 좀 주변에서 도움을 받아서 그런 것은 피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논리를 펴는 게 좋겠죠. 그래서 분량은 장점은 한 세네 줄, 단점은 두세 줄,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 포지션 관련 경험. 이 부분은 제가 신입이나 경력 지원자분들한테 상담을 해줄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제발 좀 간결하게 좀 얘기를 해라. 그게 오히려 좋다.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도 막 8줄, 10줄 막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요. 근데 제가 봤을 땐 4줄 정도면 됩니다. 3, 4줄이면 됩니다. 예를 들면 신입 같은 경우는 자신의 전공, 인턴 경험, 관련 경험 이런 내용 간단하게 얘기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을 했고 무슨 무슨 회사에서 물류 관련해서 이런 경험을 했으며 일을 하면서 뭐를 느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귀사에 지원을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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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줄이면 됩니다. 경력자의 같은 경우에도 저는 A 회사에서 SCM 업무를 3년 했고 B 회사에서 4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면서 B 회사 같은 경우는 그 포인트 되는 부분, 어필하고 싶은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세 줄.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귀사에 지원을 해서 blah blah blah. 그리고 면접관 같은 경우는 궁금하면 또 물어보거든요. 계속 얘기를 하지만 면접을 잘 받는지 못 받는지는 누가 판단을 하죠? 지원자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면접관이 판단을 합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는 면접관의 시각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5번 마지막 하고 싶은 말. 면접 말미에 보통 면접관들이 궁금한 점이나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보라고 그러죠. 그럴 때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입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신입사원들한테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이 정도? 연봉이 얼마냐 이런 얘기 하지 말고요. 이런 건 굉장히 안 좋은 질문이고요. 경력 같은 경우에도 신입이든 경력이든 동일하게 저는 귀사에 꼭 합격을 해서 면접관님을 다시 한번 뵙고 싶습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진정성이 느껴지게 이걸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말씀하시지 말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때 좀 반응이 시큰둥한 분들이 있어요. 아, 그게 통합니까? 예, 통합니다. 통할 수도 있고 안 통할 수도 있지만 진심이면 통합니다. 계속 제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진정성과 논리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진정성이 진심이면 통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결론, 면접은 느낌입니다. 면접에서 답변을 다 잘했다고 해서 꼭 합격하는 것은 아닙니다. 탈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 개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잘못했음에도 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면접관이나 인사 담당자가 봤을 때 뽑는 사람은 자기가 같이 일하고 싶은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답변을 다 했음에도 그 사람에 대한 느낌이 별로 안 좋거나 좀 진정성이 안 느껴지면 그러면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뽑지를 않겠죠. 경험상. 그러니까 면접의 답변을 다 잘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느낌이 전달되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면접에서 중요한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